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무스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비트코인의 무빙을 보면 제가 봐도 정말 까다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리는가 싶더니 전부 내리고 또 내리는가 싶더니 말아 올리고, 이런 장이 전형적으로 한번 꼬이면 위아래로 전부 털리기 좋은 장이죠. 실제로 매매로만 몇천억을 찍은 원효띠도 최근 계속해서 연속으로 손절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요즘이 얼마나 까다로운 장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요즘 올라오는 유튜버들을 보면 백이면 백 전부 하락 관점만 외치고 있고, 더불어 셧다운 이슈도 걸려 있으니 모두가 기대하는 Uptober 시월 상승장이 오기는 하는 건가 걱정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런 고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말끔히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첫 번째 선물러 분들을 위한 비트코인 시황, 그리고 두 번째 현물러 분들을 위한 이더리움 장기 분석까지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난 관점을 복귀해보면 가장 최근 영상을 올렸던 게 정확히 이 주 전 이때였습니다. 이때 제 관점은 심플했습니다. 비트코인 구조가 굉장히 좋다. 특히 이 넥라인을 retest하게 된다면 여기에서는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고 저는 이때 롱을 잡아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달리 생각한 자리에서 지지를 받지 못했고 넥라인을 이탈하면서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문제는 비트만 매매를 했다면 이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어떻게든 탈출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하필 이때 제가 이더리움 롱을 잡다가 이 청산빔을 그대로 맞았고 오랜만에 꽤 큰 금액을 손절을 했습니다. 뭐 이후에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매매도 열심히 하고 텔레그램에 여러 장단기 관점을 공유했지만 자잘한 수익에 대해서는 굳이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몇 주 동안 제가 보던 큰 기준이 틀렸다는 점에서는 다시 한번 명확하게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기 입으로 지난 분석을 대놓고 틀렸다고 하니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 뭐지 하면서 믿음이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한번 틀렸다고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지난 일주일 동안 두 배로 이를 갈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왔으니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을 해보시고 오 분 뒤에도 믿음이 안 가신다면 그때 가서 뭐 구독 취소를 하던 댓글로 욕을 하던 뭐든 괜찮으니 지금부터 딱 오 분만 집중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는 지난번 중요하게 보았었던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상승을 외쳤던 이유도, 그리고 여기에서 눌림의 롱타점을 봤었던 이유도 전부 백십삼 케이 부근에 부정할 수 없는 강력한 매물대가 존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매물대를 기준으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고 넥라인을 돌파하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예상한 그대로 흘러갔죠. 하지만 여기에서 명확히 retest를 받아야 할 구간에서 지지에 실패하고 오히려 저항 retest를 받으면서 역으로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까지도 납득이 안 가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넥라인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락을 해버렸으니 그럼 여기서부터는 다시 숏 관점을 보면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숏 관점을 봐야 하나 고민을 하기 시작하기도 전에 무섭게 다시 이 매물대까지 가격을 끌어올려 버렸죠. 그럼 이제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물론 이 매물대가 더 이상 유의미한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하지 못하니 이렇게 없애버릴 수도 있지만, 그렇다기에는 지난 몇 달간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했던 매물대입니다. 해석이 안 된다고 그냥 지워버리면 하수죠. 자, 서론이 길었는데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매물대는 캔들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더 이상 지지 저항의 기준을 넘어서 캔들들을 끌어당기는, 그러니까 가격의 회귀를 유발하는 이평선과 같은 개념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아직 이해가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 설명까지 들으면 완벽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번에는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는 테더 dominance 차트를 볼게요. 테더 dominance 일봉 차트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딱 봐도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하나 있죠. 정확히 사 개월 전부터 지지 그리고 두 달간 저항의 역할을 해온 구조물이죠. 이때도 조금 확대를 해서 보시면 돌파하기 전에 나름 저항을 맞아온 흔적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여기서도 비슷한 현상이 포착됩니다. 일반적으로 차트적인 해석론으로 접근을 했을 때 여러 번 저항을 형성해온 구간을 돌파하면 큰 추세가 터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상방 돌파를 하는 척 다시 매물대 아래로 들어왔죠. 또다시 중요했던 매물대를 무용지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직전에 봤었던 비트코인 차트처럼 말이죠. 테더 dominance 차트에서는 그 이유를 찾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었는데 차트를 좀 멀리서 보면 여기서부터 떨어지는 추세선이 하나 있습니다. 더불어 이런 상승 채널까지도 작도를 해두면 결국 결론은 동일합니다. 테더 dominance 차트도 이 매물대를 기준으로 가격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이 추세선과 채널 안에서 움직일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하겠죠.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른다는 거냐 내린다는 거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예측을 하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저는 비트코인에서 당분간 저점을 깨는 큰 하락 혹은 고점을 높이는 큰 상승보다는 이러한 중심축을 기준으로 당분간 횡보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현재 지금까지 제가 도출해낸 가장 정답에 가까운 관점이며 지금부터는 이 관점을 가지고서 어떻게 우리가 돈을 벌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횡보장에서의 매매는 간단합니다. 그냥 밑에서 롱을 잡고 위에서 숏을 잡으면 되죠. 하지만 고점과 저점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막상 매매를 하려면 이러한 기준이 잘 잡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해답을 내려드리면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무조건 롱 타점 위주로 매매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백십칠 케이 고점과 백팔 케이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교과서적으로 예쁜 삼각 수렴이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고점과 저점을 예측하기 힘든 더러운 횡보장이 지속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이 저점을 낮출 가능성보다는 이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백팔 케이 이 저점은 지켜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그 이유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 네 시간봉 기준으로 이러한 채널을 그려보면 정확히 두 개의 고점과 두 개의 저점이 찍힌 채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점이 찍힌 완벽한 채널에서의 방향성을 예측하자면 이러한 저점을 이탈하기보다는 채널의 중단부를 먼저 한번 찍어주는 게 더 우선이겠죠. 두 번째로 비트코인 주봉 캔들로 볼린저 밴드를 켜보면 이 중단부를 지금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꼬리 부분이 우리가 아까 봤었던 백팔 케이 저점이죠. 자, 비트코인 결론입니다. 저는 횡보의 움직임을 예상하고 있으며 당분간 백팔 점 칠 케이라는 이 저점은 이탈하기 힘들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눌림의 롱타점을 잡는 매매를 시도하는 것이 현 상황 가장 우위성을 가진 매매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현물러 분들을 위한 목차 이더리움 장기 관점입니다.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우선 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기 위해서 이 부분을 조금 확대해 보면, 물론 비트코인의 방향에 영향을 받겠지만 저는 어쩌면 이번에 찍힌 이 저점이 다시는 오지 않을 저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채널을 그려 두었을 때 이 하단 부근은 완벽한 채널의 페이크 아웃 자리죠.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채널에서 트랩을 만들고 말아 올리게 된다면 반대편을 뚫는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채널로의 회귀가 컨펌되는 이런 자리는 완벽한 롱타점이었죠. 제가 뒤늦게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구월 이십팔일 모두가 볼 수 있는 공개 텔레그램 방에서 정확히 이 자리에서 방금 말씀드린 관점과 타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 그러면 이제 타점은 완전히 지나간 거냐? 저는 여전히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하락 구간은 직전 고점에 매물대 지지를 받을 뿐만 아니라 조금만 더 멀리서 보면은 이런 추세선의 retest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단기봉에 연연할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눌림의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 여기에서 매수했던 현물 포지션 외에 이번 자리에서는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선물 포지션을 다시 잡아볼 계획입니다. 그러한 타점과 매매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 전부 남길 예정이니 현물러 분들도 유튜브만 구독하고 보시기보다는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더 정교한 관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장기적으로 어디까지의 상승을 보고 있냐에 대해서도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최소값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 저는 이러한 비각 저항이 존재하는 육천 달러 언더 부근을 최소값, 즉 부분 익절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달러 부근에서 잡았던 현물 포지션을 세 배가 뛰는 육천 달러 부근에서 부분 익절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최대값은 어디냐? 저는 최종적으로 팔천 달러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메인 관점으로 보고 있었던 삼각수렴의 입구 크기 값이 정확히 되는 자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이때의 시장 분위기와 심리 등 모든 상황을 종합해서 저는 현물 및 선물 포지션의 최종적인 익절 및 exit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익절하는 타이밍 그리고 구간에 대해서는 제 구독자분들께 전부 오픈할 계획이니 여러분들은 벌써부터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며 오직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비트 및 이더리움에 대한 관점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더 디테일한 후속 관점들은 제가 늘 그렇듯 텔레그램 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